매주 주말마다 2시간씩 청소하느라 소중한 휴식 시간 다 날리고 계신가요? 이제 그런 고생 안 하셔도 됩니다. 글로벌 로봇 청소기 점유율 1위 드리미의 2025년 최신작 L10S Plus가 119만원에서 48만 9천원으로 완전 가격 붕괴 일으켰거든요. 일단 아직 할인하고 있는지 아래 눌러서 확인부터 해보세요. 7000Pa 괴물 흡입력으로 바닥에 떨어진 모든 걸 빨아들이고 듀얼 회전 물걸레가 끈적한 데까지 깔끔하게 닦아내는데 AI가 우리 집 구조 완벽 기억해서 매번 최적 루트로 청소해줍니다. 정말 신세계예요. 장바구니에라도 담아놓으시고 차분히 고민해보세요. 그럼 바로 가격 확인해볼까요? 정상가 119만원, 즉시 할인 70만 1,000원을 받으시면 무려 48만 9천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119만원짜리를 48만 9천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 남들보다 거의 70만원이나 아낄 수 있는 최저가 정보를 지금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12개월 할부로 월 4만 1,000원이면 매주 청소하느라 보내던 2시간을 넷플릭스 보거나 카페 가는 시간으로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자동 먼지 비움까지 있어서 3개월 동안 아예 손도 안 대도 되고 정말 사놓고 완전 잊어버려도 돼요. 더 이상 청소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이참에 완전 자유로워지세요. 어디서 사냐고요? 지금 밑에 표시되는 제품 아이콘을 누르시면 됩니다. 눈치